이중 누가 사탕을 먹게 도 많이 먹었을까요? 음 일단은 연진이는음 어.. 28개 중음 7분의 4를 먹었으니까 음 28을 7로 음. 나누면은 음 4고 사곱하기 사를 하면 십육이니까 열여섯 개 16개 먹은 거고 승현이는 사십오 개중 그분의 이개 먹었으니까 사십오 음. 나누기 구를 하면은 응. 오고 오자가 2 곱하면 10이니까 렌진이가 6개 더 많이 먹어요